이제 차는 걸 두 번 했어.
어, 잘했어.
둘, 셋, 헛, 두 번, 두 개를 했어.
오, 좋다.
둘, 셋, 헛. 둘, 셋, 헛을 두
둘, 셋 더했어? 여기 점수. 어. 1대2.
번.
하하. 간다. 오, 좋다.
슈퍼, 슛! 1점,
둘, 셋, 허.
3점, 3점, 33점 봐봐.
3대1.
아빠 이거 뭐야?
응?
찍고 있어?
응, 찍고 있어.
왜?
우리, 우리 중계해야 돼, 중계, 저기. 강승엽 선수 해봐.
어?
승엽 짱, 그래봐.
승형장?
아. <laughs> 반말하지 마세요, 상대팀한테.
토요일 날 오전에 검암, 검암에서 소방관이 하자는데.
어디, 있어? 어, 여기 있다. 어.
언제? 언제?
검암에서.
토요일? 이번 주 토요일?
두 팀. 저번에 허리 다친 사람 있잖아. 소방관 못 하고 사람.
둘, 셋, 덧.
아웃이야. 아웃이야, 아웃이야. 아웃이야. 아웃이야.
아, 이쪽이야?
어, 진짜 아웃인데.
아니야, 아웃이야.
이쪽이야?
아웃이야, 아웃.
아웃인데, 진짜.
100%야. 100%야.
제가 안 하면 집, 집 하나 내놓을게요.
형이 몰랐는데. 형 이런 거 몰라. 아빠.
아웃. 아웃.
아웃. 아웃이야.
아웃.
응?
아웃이야, 이게. 애기라고 하지 마, 심판이라고 해줘. 부심이야.
아니, 1학년이라서 이제 애기 아니야.
부심이야. 모른다고 무시하지 마.
어디야?
있죠.
1대 왜 6이야?
형 다리가 저렇게 어떻게 까매지냐?
벌써? 아빠, 1대 6이야 벌써? 아빠?
그러게 벌써 1대6이야?
응, 봐봐. 어디가, 이쪽?
어?
아, 2점이지?
응.
발 뻗기 쉽지 않잖아.
25, 25점.
왔다. 야.
앞에가 없네.
둘, 셋.
앞 사람이 없어요, 앞 사람이.
25.
25야?
2,
뚱뚱한 사람이 더 많이 올라가네.
5, 25.
아웃.
어, 보기 좋다.
여기였어?
응.
형 못 봤는데.
몇 대 몇이야? 8대 2네.
8대2.
우와.
2대 8. 2대 8 아니야?
응.
2대 8.
이제, 이제 3점.
8대 2. 3점?
올리고 있어요. 경고입니다.
와, 무슨, 다섯.
뭐야.
우와, 이걸 해? 아웃.
크게 말해, 아웃이라고.
어디?
아웃!
아웃!
와! 와!
이쪽?
아, 여기, 여기. 넘어갔어.
잘한다, 잘한다, 잘하네.
오, 형, 요, 이쪽인 줄 알았는데 이쪽이었다.
그렇지.
와! 레이저 벌, 레이저 벌컨.
주고 있어요. 2차 경고입니다.
선수 닥치세요.
다음에 퇴장이야.
어? 뭐? 태상이 뭐?
아니, 퇴장이 아니고.
누구는 거?
저기, 민준이 삼촌.
민준이 삼촌은 뭐야?
와.
퇴장, 퇴장.
공이 하나도 아니요.
태정? 민준이 형아 삼촌이 뭐야?
와! 미쳤다.
민준이 형아 아니 삼촌이 뭐야?
삼촌.
어떤 삼촌?
쪼, 저기. 저 쫑쫑보.
저기 검단 알아?
어.
어디?
맞아, 검단아라.
쪽 50대가 여기에 1점 차이 난다. 이쪽은 4, 이쪽은 10. 1, 1점 차이. 어디? 이쪽?
어.
응.
표정이 너무 웃겨.
아빠는 왜 이렇게 잘해, 여기?
그러게.
세상아 누가 제일 잘하는 것 같아?
아, 이쪽.
웃죠?
이쪽을 잘하는 거야.
있었어!
<laughs>
화가 많은 삼촌이야.
아.
화가 많은 어디야? 이쪽?
응.
여기 아웃이야?
어, 아웃!
아웃! <laughs> 어떻게 아웃을 하지? 맞지?
응.
와.
여기.
7점.
여기?
어.
어디가 옷이야?
여기 치- 맞아 7대 11이야.
7대 11이야?
응.
와.
<laughs>
이야.
따라잡고 있습니다. 따라잡고 있습니다.
여기 점수 줘야 돼.
여기?
알고 차는 거야, 뭐야.
여기? 음, 여기 보고 하면 되겠다. 어디가 이겼는지 여기 보고 하면 되겠다.
아, 씨. 아니, 씨.
<laughs> 한서.
응? 너무 웃겨?
응. 어디가 옷이야 또? 아, 까비까비.
45분이요.
여기?
43분이요. 17점까지 하세요.
21?
17점 만에 우리 가야 돼. 씨.
왜 가야 해? 아빠? 4점 남았는데 왜, 이, 왜, 이- 거기가, 거기에 가야 해?
응?
4점 하고 가면 안 돼?
그러게.
4점 더 하고 가면 안 돼?
올라와서 올라와서.
선생님, 너, 너 빠지고 지철이 들어간다.
선생님. 아이고! 이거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둘, 어디야?
야, 느린 사람한테, 느린 사람한테 가라고.
이쪽. 엄마. 여기 3점 남았습니다.
3점 남았습니다.
3점
좋다.
와.
따라잡으면 동점입니다.
야, 진짜 잘한다. 오.
신기하죠? 있어.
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해봐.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없다.
와.
둘, 셋.
헛.
야, 쟤 왜 저러냐? 와.
다시, 둘, 셋.
헛. 다시 한 번 더.
둘, 셋.
헛. 뭐? 어디야? 이쪽?
응.
둘, 셋.
허.
둘, 셋.
허.
둘, 셋.
허.
둘, 셋.
이제 그만해, 자식아.
<laughs>
하.
맘마. 무릎 꽝. 빠우파. 할 수 없다가 아니라 있다. 있다용. 있. 하고 주랑용가 뭐야? 그게 뭐야? 그게 뭐야, 아빠?
둘, 어?
방금 그거. 아, 그거. 그 저기 1번 어 정훈가?
응.
1번 어 1번 삼촌이 뭐라고 했어?
어? 1분 3초 있어. 아, 1번.
1번. 어.
하나만 달, 하나만 달래.
아? 뭐? 아빠? 뭐? 아빠 뭐라고?
와.
뭐라고?
야.
아빠?
여기 있어. 응?
15?
야, 연세 온다 치과.
응.
뭐라고 했어?
공을 이쁘게 달라고.
이쁘게?
어.
왜?
차고 싶어서.
빵? 이렇게 빵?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없어!
없어, 맞아. 없는 거야, 이거.
없어! 어, 있네? 없어! 있네?
드럼, 네모 안에 드럼이 있는 거야.
알지. 알아! 자꾸 말하면 어떡해. 생각도 안 나. 아빠 욕했어, 삼촌. 아빠, 어, 그, 어,
누가 욕했어? 누가 욕했어?
있, 음, 미치겠나라고. 미치겠네.
미치겠네.
어. 욕 아니야? 아빠?
어.
그런데 왜 욕이라고 해?
그러게.
어, 있어, 있어, 있어.
음. 있어! 없어, 있어!
나와, 나와, 나와.
있죠?
응.
<laughs> 승환이 삼촌이요. 여기 던졌나?
던졌어.
있어! 우와. 있어.
자, 서브 밀려. 받아야 돼.
동점입니다. 동점. 동점입니다. 동점. 야, 동점이에요, 지금. 동점. 야, 동점. 동점. 동점입니다, 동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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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왼발 킬러던데.
한 번에 어떻게 이렇게 해서 던졌지?
투바, 투바. 19점까지 50분이야, 지금 50분.
안 돼.
불 꺼져, 불 꺼져.
왜?
불 꺼져.
52분에?
어.
아? 왜? 50분에 왜 불이 꺼져?
끝나는 시간이었어.
아니지, 10분 더 해도 되잖아. 둘, 셋.
매치. 민준이 잘못, 민준이 잘못.
셋. 10점이 끝이야?
19점.
안, 삑삑.
삐삐.
둘, 셋, 헛. 둘, 셋, 헛. 둘, 셋, 헛.